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. 예, 오늘은 팔월 사일 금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오 분입니다. 예, 온도는 이십칠 도고 바람은 없습니다. 예, 오늘은 우산리에 있는 어, 무방제 켐벨 포도밭에 나와 가지고 진행 상황을 예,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 갈반이 왔다가 더 이상 이제 부초로는 이제 잘 번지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작년보다는 어찌 보면 더 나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작년에는 이제 삼절 적심이 아니라 가지고 하늘을 다 덮어버렸는데, 원래는 삼절 적심을 하다 보니까 하늘을 덮은 것이 이제 별로 없어요. 그래서 햇빛은 잘 들어오고요. 어차피 어 지금 더 이상 진행은 부초 쪽으로 안 가는 거 보니까 거의 끝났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. 다른 지역 지금 사벌 쪽에 가다 보니까 사벌에서도 예, 갈반이 온 일반, 일반 재배 농가들도 갈반이 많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이 날씨가 이래 가지고 갈반이 많이 온다고 생각되죠. 어, 포도가 어느 정도 익은지 한번 뺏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색깔이 많이 온 것도 있네요, 이미. 예. 지금 저쪽에 다른 쪽에 가서도 한번 이렇게 보면은 아직 이제 등숙이 덜 된 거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볼까요? 예, 이것도 이제 색깔이 골고루 오고 있어요. 예. 어, 고라니 퇴치, 뭐 멧돼지 퇴치가 새 퇴치 한다는 거 그거 갖다 놔봐도 헛일입니다, 헛일. 전부 다 이제 계속 큰 새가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이제 포도가 익어 간다는 거겠죠. 이건 아직 이제 등숙이 덜 됐는 거 이런 것도 한번 벗겨 볼게요. 예, 색깔이 들어오고 있어요. 예. 원래는 작년보다는 제가 봤을 때 방제를 한 작년보다도 나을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이쪽은 좀 나무가 조금 그렇다면은 이런 거는 뭐 완전 색깔 좋게 물들었죠. 예. 하나만 더 벗겨 볼까요? 아, 아직은 요런 데도 있네. 이제 하나씩 들어오는 데도 있어요. 좀 거칠어요, 포도가. 예. 이런 거는 이제 모양이 이래가 이 중간에 빼줬어야 되는데, 음? 등이 이제 굽잖아요, 이런 게. 안 빼주면 이거 모양이 안 나죠.
한쪽이 굽어가지고. 예. 그러면 새 먹으라고 놔둔 포도는 어떻게 되었을까? 한번 가볼까요? 새 먹으라고 어제 한 두 골 놔뒀는데 한 골은 갈반이 와가지고 잎이 다 말라버렸고, 새들이, 큰 새들이 왔다 갔다 하네요. 아, 새 먹으라고 놔둔 포도는 많이 익었어요. 완벽하진 않지만 맛이 들었네요. 음, 날씨가 고온이라 그런가, 아이고, 새가 와가 많이 따먹었네. 이게 보면 새 먹으라고 줄게. 확실하게 새가 먹긴 먹네. 보니까 여기도 하나 따가지고 먹으려 하다가 내가 오는 바람에 도망갔네. 새가 먹은 게 맛있거든요. 거의 맛이 들었네. 이렇게 자기들 먹을 것도 놔뒀는데도 불구하고 내 포도를 먹는다면 비양심적이겠죠. 한 골 더 놔뒀는데, 아, 여기는 이제 잎을 좀 잘라 버렸더만 이렇게 잎이 완전히 갈반이 와가지고 맛이 갔어요. 여기는 작년에 키워 보니까 부초 정리를 안 하는 게 맞아요. 여기는 강포도 농법이 가능한 나무였어요. 그냥 놔둬보면 되는 그런 나무예요. 너무 잎을 잘라 가지고 이거는 익는다기보다는 억지로 이제 익어지겠죠. 차요테가 이제 보니까 물이 부족했어요. 이 가뭄에 결론은 물이었는데 물을 안 주고 퇴비를 주려고 했을 생각이 참 우매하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새가 좋아하는 포도가 됐네요. 막 와가지고 막 따먹고 있네. 예, 하여튼 포도에 있던, 어, 무방제 켐벨포도 진행 상황 다섯 번째 이야기였습니다. 예, 오늘도 이제 아침부터 이렇게 뜨거워지고 있는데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고요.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